안녕하세요. 그언니의 화성학이에요. 오늘은 부칠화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부칠화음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C major 기준으로 제가 스케일 그려볼게요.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 칠 도까지 그리고 자기가 가진 구성음 도에서부터 시까지 자기가 가진 구성음으로 코드를 만드는데 사화음으로 만들어요. 레, 파, 라, 도, 미, 솔, 시, 레, 파라도미, 솔, 시, 레, 파, 그 다음에 라도, 미, 솔, 시, 레, 파, 라 이렇게 쓰는 건 거죠. 그 중에 오 도랑 칠 도는 속칠화음이라고 얘기했고, 자, 얘네들은 감칠화음 또는 반감칠화음인데 우리 칠 도 코드에서는 반감칠화음, 메이저에선 반감칠화음 나오니까 이렇게 이름을 적, 적어줬었어요. 그러면 요거 코드 name 한번 써볼게요. 일 도가 도미솔시 C major seven 나오고 레파라도 D minor seven 나오고 E minor seven 삼 도 코드 나오고 F major seven 나오죠. 그 다음에 속칠화음 오 도 코드 어떻게 해요? G seven 나오고 A minor seven 나오고 지금 반감칠화음이니까 half diminished seven, B minor seven, flat five 코드가 나오는 거예요. 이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일 도 코드, 지금 부칠화음을 뽑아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 도 코드, 삼 도 코드, 사 도, 오 도는 속칠화음이니까 부칠화음 범위에 들어가지 않아요. 전에 배웠죠. 그 다음에 육 도 코드, 칠 도는 감칠화음, 반감칠화음 음, 영역에서 배웠으니까 얘도 제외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육 도 코드를 seven으로 만들었을 때 얘네들을 부칠화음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죠. 그러면 화성 기호로 제가 한번 써볼게요. C키 기준에 일 도니까 일 도 크게 쓰고 seven, major seven이라 그랬어요. 우리 전통화성학에서는 이렇게 로마 숫자로 대문자, 소문자로 메이저, 마이너 구분한다고 얘기했죠. 작게 쓰고 마이너 seven, 작게 쓰고 그럼 minor seven, 삼 도 minor seven 나오고 사 도 메이저 크게 쓰고 사 도 major seven, 오 도 seven 속칠화음, 부칠화음에 제외시키, 제외시키고 부칠화음에 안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육 도 minor seven, 칠 도 half diminished seven이에요. 그 중에 오 도랑 칠 도는 속칠화음, 반감칠화음, 감칠화음에 들어가니까 부칠화음에 들어가지 않아요. 그럼 일, 이, 삼, 사, 육 여기까지가 부칠화음 영역에 들어간다는 거죠. 부칠화음도 마찬가지예요. 자리바꿈이 존재해요. 제가 이 도 코드로 예를 들어볼게요. 레, 파, 라, 도 이렇게 썼어요. 그러면 얘네들은 이 도 seven 이렇게 표기를 해요. 그러면 자리가 바뀌겠죠. 파라, 도, 레, 그 다음에 라, 도, 레, 파, 셋째 자리 바꿈, 도, 레, 파, 라 이렇게 똑같이 존재하는데 얘네들 숫자 쓸 때에도 첫째 자리 바꿈 우리 오, 육 패턴이었죠. 그 다음에 이 도의 삼, 사 패턴, 이 도의 이, 사 패턴 똑같은 자리 바꿈 패턴을 사용한다는 거. 그 중에 음, 뭘 써야지 더 좋고 나쁘다, 어떤 자리 바꿈을 써야겠다, 이거는 앞뒤 음악적인 흐름, 멜로디의 선율, 베이스의 흐름에 따라서 어, 결정하면 돼요. 그러면 부 칠화음을 어디에다 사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볼 텐데, 부 칠화음 같은 경우에는 독단적으로 쓰이기도 하지만 보통 삼화음, 부화음, 삼화음 연결해서 보통 많이 써요. 이 얘기가 뭐냐면 제가 일 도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높은 음 자리표, 낮은 자리표를 예쁘게 그리고 어, 일 도 같은 경우에 제가 도도 미솔을 한번 사화음으로 만들어 볼게요. 도도 미솔 이런 식으로 썼어요. 그러면 얘는 C major 입장에서 일 도 코드 쓴 거죠. 그런데 얘를 연결시켜서 일 도 메이저 세븐을 쓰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 얘 구성음은 뭐예요? 도, 미, 솔, 시를 쓴 거예요. 아까 지금 방금 쓴 거 도, 미, 솔, 도에서 이 도가 시로만 바뀌는 거죠. 그러면 나머지들은 다 공통음이고 얘만 이런 식으로 내려주면 어때요? 나머지는 온음표 공통으로 묶고, 그러면 도, 미, 솔, 시 하나하나 세븐으로 들어갔죠. 그러면 연결되죠, 멜로디 라인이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 도미솔 시, C major 입장에서 얘 칠음이잖아요. 이거 어떻게 해결시켜주는 라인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. 그럼 뒤에 오는 화음은 라가 들어가는 어떤 화음이어야 될 거예요. 그게 이 도도 괜찮고 모두 괜찮고 뭐 이 도의 육 이런 식으로 해결해도 되겠네요. 그쵸? 여기에서 중요한 거 시를 세븐 코드는 반드시 그 다음에서 해결시켜야 된다는 거, 이거 알아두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이 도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이 도도 같은 개념이에요. 그런데 이 도를 만들 때는 제가 자리 바꿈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어, 이 도의 육을 만들 거예요. 이 도의 육을 만들었을 때 레, 파, 라, 레 이렇게 해서 근음을 중복해서 쓸 건데 지금 베이스가 파에 와 있는 첫째 자리 바꿈인 거죠. 그러면 파를 쓰고 렐레 파라를 써야 되는 거니까 렐레 파라 이렇게 제가 써볼게요. 그 다음에 이걸 연결시켜서 이 도의 첫째 자리 바꿈, 세븐 코드의 첫째 자리 바꿈인 이 도의 오, 육을 쓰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 베이스는 그대로 유지되고 얘 구성음은 레, 파, 라, 도가 되면서 파가 오겠죠. 그럼 공통음이 레, 라, 공통음 그대로 걸고 가고 얘만 이런 식으로 레가 도로 떨어질 수 있게 라인을 만들어주면 내성 라인이 되게 예쁘게 생기죠. 꼭 내성에 넣을 필요는 없지만 어, 지금 표기한 거에서는 지금 내성의 흐름을 제가 만들었어요. 그러면 레파라도 해결시켜줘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? 시로 해결이 되겠죠. 그러면 시가 들어갈 수 있는 화음을 쓰는데 보통 이 도 다음에는 오 도 많이 쓰니까 솔시레 이런 식으로 해결시켜주면 되겠네요. 오 도 쓰면은 화음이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한다는 거예요. 음.
그러면 육 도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육 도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다 같은 맥락이에요. 연결해서 쓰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. 육 도도 자리 바꿈 형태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쓰고 첫째 자리 바꿈 세븐에서 이런 식으로 받을 거예요. C major 기준. 그쵸? 그러면 얘는 어떻게? 라, 도, 미, 라 구성음인데 베이스를 도로 줄 거고 얘는 라, 도, 미, 솔이죠. 그러면 지금 차이 나는 게 라가 솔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라를 솔로만 아까처럼 변화시켜주면 되겠네요. 그럼 도를 주고 랄라, 도, 미, 미 써주고 라 써주고 공통음이 지금 라하고 미가 있으니까 얘 라가 솔로 흐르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네요. 연결시켜서 이렇게. 그러면 세븐 코드의 첫째 자리 바꿈 형태가 나오죠. 그게 어떻게 해요? 솔이 해결되게 라도 미솔 파로 해결되는데 그 다음에 파가 들어가는 어떤 화음, 뭐 사 도도 괜찮고요. 아니면 이 도도 괜찮고요. 뭐 이 도를 썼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화음 채워주고 이것만 세븐음을 해결시켜준다는 거. 독단적으로 쓸 때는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고 이렇게 연결선상에서 부칠화음을 사용해주면 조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어때요? 어, 부칠화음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사용하지는 말고 곡 흐름 따라서 간간히 사용해주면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죠. 그러면 정리해야 될 것, 속칠화음 오 도 세븐 코드, 그 다음에 반감칠화음, 반감, 반감칠화음, 어이구. 반감칠화음이랑 감칠화음 있었어요. 반감칠, 감칠. 이거는 칠 도 half diminished seven 또는 칠 도 diminished seven이라고 그랬고 오늘 배운 부칠화음, 부칠화음 일 도 세븐, 이 도 마이너 세븐, 삼 도 마이너 세븐, 사 도 메이저 세븐, 그 다음에 육 도 마이너 세븐까지 적절하게 삼화음과 사화음을 잘 섞어서 라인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 부칠화음까지 공부를 했는데 어, 일 도부터 칠 도까지 삼화음을 사용해도 되고 사화음을 사용해도 돼요. 그거를 음악적 문맥에 맞게 그 다음에 멜로디 라인도 예쁘게 이렇게 배치할 수 있는 걸 생각해서 공부해야 됩니다. 오늘은 부칠화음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